오늘도 광장을 메워주신 민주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예, 예, 속에서 천불이 나시죠? 예, 속에서 천불이 나는 마음을 담아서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국민의 눈앞에서 친위 쿠데타를 일으킨 윤석열 하나 단죄하기가 왜 이렇게 힘이 들까 이런 생각 드시죠? 예, 저는 오늘 다르게 한번 생각해보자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들은 이대로는 도저히 정권을 잡기가 어렵겠구나 생각해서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되십니까? 예, 저들은 어떤 세력입니까? 첫 번째로는 친일 매국 세력입니다. 삼 일 독립운동의 역사를 부정하고 일본에 빌붙어 나라를 팔아먹었던 친일 매국 세력입니다. 그러니 삼 일 독립운동을 부정하고 건국절을 운운하며 이승만을 건국의 아버지로 숭상하는 것 아닙니까? 예, 두 번째는 군사 독재 세력입니다. 민주화를 요구한 국민을 총칼로 죽이고 정권을 잡은 군사 독재 정권 박정희 전두환을 두둔하는 것은 피로 만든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 아닙니까? 예, 이들이 민정당, 한나라당, 새누리당, 국민의힘으로 저들이 불리할 때마다 간판을 바꿔 달아왔지만 우리는 저들이 군사 독재, 검찰 독재를 추앙하는 철저한 독재 세력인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이들은 백 년 동안 정부 요직의 곳곳에서 앉아서 권력을 휘둘러 왔고 그 권력으로 지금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발악을 하니 지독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뚫고 이길 힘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네, 바로 우리, 우리 국민들에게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윤석열 파면 우리 힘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를 절대로 넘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도 일을 멈추는 것을 포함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윤석열 파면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유월 항쟁으로 군부 독재에서 민주사회로 만든 위대한 시민입니다. 그때 국민들의 마음은 군부 독재로는 못 살겠다, 우리 대통령 우리 손으로 뽑고 민주사회로 가자는 열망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 마음도 똑같지 않습니까? 친일매국 군사 검찰 독재 정권 아래 하루라도 살 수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구호를 이렇게 외쳐보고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구호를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전 국민 총파업으로 윤석열을 파면시키자. 감사합니다.
네, 힘찬 발언.